7월 22일 토요일 드디어 대망의 2023년 불후의 명곡 상반기 왕중왕이 가려집니다. 김호중, 김재환, 박창근, 소향, 민우혁, 정선아, 이무진, 바다, 임태경, 라포엠 총 9명의 우승자들 중 단 한 명의 왕중왕의 자리는 누가 차지할 것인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난주 방송에서는 김재환, 박창근, 소향, 민우혁, 정선아 팀의 무대인 일부가 진행되었고 일부의 결과는 민우혁 정선아 팀이 2연승을 달리고 있던 박창근 가수를 큰 표 차이로 이기며 관중들은 물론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키며 왕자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일부에서 민우혁 정선아 팀이 받은 득표수는 434표로 불후의 명곡 역대 우승팀이 받은 평균 득표를 웃도는 수치이며 불후의 명곡 방송 사상 가장 많은 득표를 차지한 449표에 근접할 정도로 높은 득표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 최다 득표인 449표는 2018년 3월 민우혁 배우가 사의 찬미를 불러세운 기록이며 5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그 기록은 깨지지 않은 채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민우혁 배우는 불후의 명곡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예상되는 인물로서 이날 동료 뮤지컬 배우 정선아와 팀을 이뤄 남성 아이돌 그룹 엑소의 마마를 부르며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전 출연진의 기립박수를 받을 정도로 훌륭한 무대를 소화한 민우혁 정선아 팀을 보며 김호중 가수는 둘 사이에서 함께 무대를 하고 싶다는 소감을 밝히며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내일 공개될 2부 무대에서 434표의 민우혁 정선아 팀의 무대를 뛰어넘을 무대가 나올지가 불후의 명곡 관전 포인트입니다. 남은 가수는 김호중, 이무진, 바다, 임태경, 라포엠 총 5명의 가수로 이중 라포엠을 제외한 4명의 가수는 솔로라는 점과 이무진, 바다를 제외하면 성악을 전공했다는 점으로 예상해보아 2부 무대는 더 치열한 경쟁이 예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인터뷰를 통해 김호중 가수는 오늘 무대를 위해 준비한 화려한 퍼포먼스를 예고하면서 대형 깃발 부대의 출연을 예고했는데요. 이로써 이번 무대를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434표를 받은 민우혁 정선아 팀을 누르고 최종 우승을 하는 팀이 나타날지, 아니면 2부 가수들을 올킬하며 민우혁 정선아 팀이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를 지켜보는 것이 내일 불후의 명곡을 관전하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7월 22일 토요일 내일 저녁 6시 10분 KBS ETV에서 방영되는 불후의 명곡 2023 왕중왕전의 본방사수를 부탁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여행사TV AI 허당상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